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 증시는 이제 반등을 보여주었으면 오늘 증시는 하락을 장 초반 잠깐 상승하였다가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나스닥이 0.7% 정도, S&P 500이 1.1% 정도 하락하였으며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은 1%대 상승하면서 선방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나스닥이 하락한 이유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CNBC에 따르면 전일 미국 금융기관들, 대형은행들이 은행 시스템에 대한 신뢰 표시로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에 300억 달러를 예치할 것이라는 구제 계획을 밝힌 뒤 퍼스트 리퍼블릭 주가는 일부 반등하여 시장을 진정시키는 듯 하였으나 지금 오늘 다시 한번 FOMC 정례회의를 앞두고 그 우려가 부각이 되면서 FRC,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 32.8%나 다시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미국 증시의 하락을 이끈 이 FRC, 미국 은행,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 폭락과 함께 지금 현재 S&P500 지역 은행 ETF, KRE ETF도 5.99%나 폭락한 모습을 보이면서 주간 기준 14%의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지금 현재 KRE ETF도 최근 들어서 이렇게 폭락한 모습, 그리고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도 마찬가지로 최근 들어서 폭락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증시를 끌어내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우는 현재 1.19% 하락한 31,862포인트, 나스닥은 0.74% 하락한 11,630포인트, S&P 500은 1.1% 하락한 3,910포인트로 다시 S&P 500이 하락하는 1%대 하락하면서 3,900 초반까지 하락한 모습입니다. 유럽은행까지로 위기 확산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키면서 크레딧 스위스의 주가도 마찬가지로 6.94%나 하락했습니다. 크레딧 스위스는 하루 전 유동성 및 고객 신뢰를 강화하기 위해 스위스 국립은행으로부터 최대 540억 달러의 대출을 받을 것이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일단 당장은 이런 불안감들이 커지는 가운데 FOMC 회의에서 어느 정도 정리가 돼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으며, 금리 인상을 만약에 동결하게 된다면 증시는 다시 유동성 공급 그리고 이런 이슈들이 해결될 것으로 기대가 되면서 상승할 것이고, 하지만 0.25%나 0.5% 인상을 하게 된다면 증시는 다시 하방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보면 FOMC에서 0.25% 금리 인상이 유력한 상황이며 증시의 변동성은 여전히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지금 현재 양적 긴축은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돈이 다시 풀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에 일어난 은행들의 연쇄 도산 리스크로 연준이 다시 막대한 돈을 시중에 풀게 되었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미국 은행들이 연준으로부터 무려 165 billion 달러에 달하는 돈을 대출해 갔는데 덕분에 계속적으로 내리막을 걷던 연준의 대차대조표 총자산 규모가 다시 증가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 그림처럼 그래프처럼 이렇게 피뢰침처럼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연준의 자산이 다시 증가하는 모습입니다. 이는 사실상 연준의 양적 긴축 정책에 제동이 걸려버린 상황이고 계속적으로 돈을 풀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앞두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양적 완화로 봐야 할지 아니면 일시적인 현상으로 봐야 할지 전문가들의 의견이 모두 엇갈리고 있으며, 하지만 어찌됐건 이런 모습들은 나스닥의 상승을 목요일에 이끌었고, 하지만 금요일에 다시 불안감이 커지면서 나스닥이 그리고 S&P500, 다우가 모두 3대 지수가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유가는 2.66% 다시 하락하면서 66.53불로 유가의 하락과 함께 에너지 섹터들이 하락하는 모습. 지금 현재 워런 버핏이 열심히 매수하고 있는 옥시덴탈도 58.48불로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금리의 하락으로 인해서 오히려 나스닥 빅테크 종목들이 선방을 보여주고 있으며, 엔비디아는 목표가가 255불에서 모건스탠리가 305불까지 끌어올렸고, 마이크로소프트는 현재 1.17% 상승, 구글은 1.38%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특히나 AI 산업 관련해서 엔비디아가 계속적으로 수혜를 받고 있으며, 지금 현재 엔비디아가 굉장히 전망이 발달하고 반도체 종목 중에서 최선호주로 꼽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반도체 최선호주는 AMD가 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장비주로는 ASML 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천연가스는 6.52% 폭락이 다시 나왔으며, 달러 인덱스 0.54% 하락하면서 103.54불, 지금 현재 빅스 지수는 다시 한번 12.1% 급등하면서 25.8에 지금 현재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Fear and Greed Index를 보면 어제 공포 구간까지 진입을 하였으나 다시 극도의 공포 구간으로 내려온 모습. 현재 경기 침체를 반영하면서 2년물 국채금리, 10년물 국채금리 모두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었으며, 10년물 국채금리는 3.43%, 2년물 국채금리는 3.84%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장기채 국채 레버리지 ETF인 TMF ETF가 4.23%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QQQ를 보면 stochastic slow 기준으로 stochastic slow로 80을 넘어서면서 매도 시그널이 발생이 되고 있으며 단기적 매도 시그널, 지금 현재 볼린저 밴드 상단 부근에 QQQ가 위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RSI는 59.33, CCI는 202.71로 CCI 기준으로는 단기 과열, 그리고 RSI가 60대에 어제만 하더라도 60대에 넘어섰기 때문에 약간은 높은 수준이었으며 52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로 마이너스 17.88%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SPY는 현재 stochastic slow 기준으로 41.58, 볼린저 밴드 중간 부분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RSI가 43.14, CCI가 마이너스 77.06을 나타내고 있으며 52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15.6%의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당장은 지금 현재 S&P500, 나스닥 모두 불안한 모습, 하루는 상승, 하루는 하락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으며 FOMC 회의 이후가 3월 증시의 방향을 가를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이제 앞으로 기업들의 실적, 4월 달에는 기업들의 실적이 중요한데 기업들의 실적 시즌에는 항상 증시가 좋았던 것처럼 상대적으로 기업들의 실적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기대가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